미주고사 손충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4장 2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모세의 얼굴이 그 빛난 영광의 얼굴로 변하는 모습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모세가 시내산에서 40일 주야로 물도 먹지 않고 막 떡도 먹지 않고 거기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크게 변화됐어요. 자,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그랬습니다. 40일 40야를 물도 안 먹어요. 떡 먹는 건 그렇지만 물도 안 먹을 수 있을까? 기적이에요. 하나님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간의 극한 상황 속에 금식하게 하면서 말이죠, 큰 은혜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야, 이런 사람 여러분 됩시다 한번. 정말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사람, 여러분 금식 요새 하고 계십니까? 살도 빼고도 좋죠. 저는 한 4년째 저녁 금식을 하고 있는데, 네, 참 건강에도 좋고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요, 난 못했어요. 40주야를 갖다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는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말이죠, 큰 은혜 받았어요. 우리 주님께서 그 십계명 돌판에다가 우리 주님이 친히 글을 써서 보내지 않았습니까? 언약의 말씀이었어요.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였다. 하기 때문에 이 모세는 확신하는 거야. 이 쓰여진 말씀이죠. 돌판에 쓰여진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다. 쓰여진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이 그대로 하나 되는 사람이죠. 여러분, 성경 말씀도 우리 기록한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듣고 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듣는 말씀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 일어날 때 큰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읽는 말씀이 아니라 듣는 말씀으로 되는 것. 이거 성령의 역사입니다. 아멘. 자, 모세는 그 믿음을 갖고 있었죠. 모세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달지 못해. 광채가 확, 무슨 광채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난 것이죠. 여러분, 기도 많이 하고 말씀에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은혜를 받게 되면서 가장 큰 게 뭐냐? 얼굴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 이것입니다. 모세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세게 나타나는지 수건을 나중에 가렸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야 돼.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그 얼굴 피부에 광채가 팍. 자기는 몰라. 자기는 왜 똑같아. 그래서 똑같은 건 뭐냐면 하나님 은혜를 많이 받는다도 겸손하다는 거예요. 억지로 겸손이 아니라 저절로 겸손한 거예요.
그랬는데 사는 사람은 깜짝 놀라는 거야. 그래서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가까이 하기 두려워하다는 건 뭐예요? 우리 하나님 보는 것 같다는 거죠. 예. 어떤 목사님 보면 하나님 보는 그런 것 같은 느낌이, 야, 이거 함부로 할 수 없는, 그죠? 나이가 어리신 목사님인데 함부로 할 수 없는, 그걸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이 느껴지는, 이게 뭐예요? 하나님 영광이 확, 예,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했다는 것입니다. 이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이 뭐야? 세상 사람이 볼 때, 이 사람의 얼굴에서 광채가 난다. 이 사람은 냄새가 난다. 이 사람은 하나님 같다. 하나님 냄새가 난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 바로 그런 모습이 우리 크리스찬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큼 강도가 높으냐, 오랫동안 하나님께 있느냐, 얼마나 깊이 기도했느냐, 얼마큼 성경 말씀으로 깊이 들어가냐, 그것에 의해서 그의 얼굴의 광채가 탁 다르죠. 지성소의 광채가 있고 성소의 광채가 있고, 성막 뜰의 광채가 있고 성막 바깥의 광채가 있고. 우리는 지성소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빛이 더 강력하게 나게 되는 것이죠. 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려더라. 수건으로 다 가려. 네. 다른 사람이 놀래가지고 어쩔 줄 모르니까 얼마나 강력하게, 부럽죠. 우리 정말 다른 사람들이 정말 수건 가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수건을 가리는 크리스찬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쫙 수건을 다 쓰고 있는. 예? 야, 잘생긴 얼굴 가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강한지 다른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워요. 그냥 뭐 쳐다보지 못하는 거예요. 쳐다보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건을 다 가리는 거야. 수건을 가리고 있어야 다른 사람이 편안한 거야. 너무나 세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은 수건을 쓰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의 사람. 하나님 앞에 들어갈 때만 수건을 딱 벗는 거야. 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예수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휘장이 확 찢어지면서, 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딱 이제 뭐예요? 모세에 있던 수건이 다 가려지면서 구약이 다 십자가 예수의 빛으로 인해서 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고린도 전서에 말하고 있죠. 여러분, 오늘 정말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여러분의 얼굴이 영원한 영광 빛이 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God bless you.